아멘. 우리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은혜 받으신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하 칠 장 삼 절에서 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여러분들 성경책 가지고 왔는데 잘했어요. 어, 목사님이 어, 새한글 버전으로 가져와 봤어요. 어, 새한글 버전 성경책은 작년에 나온 건데 어, 좀 여러분들이 이해하기 좀 더 쉽게 가져왔습니다. 그래서 우리 앞에 스크린을 보고 우리 함께 읽도록 할게요. 자, 먼저 저부터 읽겠습니다. 번갈아 가면서 교독하면서 읽도록 할게요. 저부터 읽겠습니다. 네 사람이 심한 피부병에 걸려 성문 어귀에 있었다. 그들은 서로 이런 말을 주고받았다. 우리가 죽을 때까지 여기에 앉아 있어서 뭐 하겠어? 사 절 여러분 읽습니다. 시작! 어우, 잘 읽었어요. 자, 오 절 제가 읽겠습니다. 그들은 어둑어둑할 때에 일어나서 시리아 진영으로 들어갔다. 시리아 진영의 끝자락에 이르렀다. 그런데 거기 아무도 없는 것이 아닌가. 자, 육 절 시작. 자, 칠 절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면서 그들은 어둑어둑할 때 일어나 달아났던 것이다. 천막과 말과 나귀는 내버려 두고 갔다. 진영은 있는 그대로 둔 채 목숨을 건지려고 달아났던 것이다. 아멘. 아멘. 잘, 잘 읽었습니다. 우리 빛이 있으라 빛을 발하라. 우리 스스로 축복할게요. 준비하시고 시작. 빛이 있으라 빛을 발하라. 잘했어요. 정말 예쁘게 어떤 친구는 이렇게 하는데 <laughs> 너무 잘했습니다. 우리 손바닥 집어서 우리 양옆에 친구들, 우리 선생님들 축복할게요. 시작. 빛이 있으라 빛을 발하라. 아멘. 아멘. 빛 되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와 함께 하신 줄 믿습니다. 네. 자, 이번 학기 여러분들 예배 잘 드리고 또 여기까지 오느라 정말 수고가 많았어요. 우리 서로를 위해서 우리 칭찬의 박수 한번 쳐볼까요? 박수.
수고했습니다. 고생했습니다. 특별히 찬양팀 정말 고생 많았어요. 자, 무엇보다도 우리가 이곳 가운데서 함께 예배드릴 수 있게 해주신 우리 하나님께 우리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정말 감사드립니다. 자, 이번 학기 우리가 열왕기를 본문을 가지고 은혜를 나눴었는데요. 복습을 좀 해봅시다. 알겠죠? 자, 다윗 이후에 여디디야라는 이름을 가진 왕이 세워집니다. 그 사람은 누굴까요? 큰일 났네요. 여기서 아담이 나오니 아이고, 진짜. 네, 큰일 났어요. 네, 솔로몬이죠. 그렇죠, 맞아요. 솔로몬이에요. 솔로몬이 마지막에 하나님을 잘 섬겼나요? 죄를 지었나요? 맞아요. 죄를 지었죠. 그래서 이렇게 북쪽에는 북이스라엘, 남쪽에는 남유다라고 이스라엘이 두 동강 나게 됩니다. 그래서 북쪽에는 여로보암이라는 왕이 다스리고 남쪽에는 솔로몬의 아들이었던 르호보암이 왕이 되어서 다스리게 됩니다. 자, 그런데 잘 들어보세요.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는 하나님을 잘 섬겼나요? 네, 맞아요. 여러분들 잘 아는 것처럼 하나님의 뜻을 거스리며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거역하는 그러한 삶을 살게 됐습니다. 그런데 우리 하나님께서는 이들을 불쌍히 여겨주셔서 끊임없이 하나님의 사람들을 보내주셨어요. 선지자들을 보내고 그리고 그들을 통하여 말씀하셨어요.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돌아오라, 돌이켜라, 하나님께 제발 좀 돌아오라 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자, 그런데 저들이 돌아왔나요? 안 돌아왔나요? 네, 안 돌아왔어요. 저들의 후손들은 안 돌아오고 끝까지 하나님의 뜻이 아닌 자기 마음대로 자기 뜻대로 그렇게 살아갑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주변의 민족들이 공격해오고 비가 내리지 않게도 하고 여러 가지 어려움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알기를 바랬는데 저들은 그러지가 않았어요. 또 저들은 수많은 기적들을 경험했는데 그래도 저들은 하나님께 돌이키지 않았습니다. 그중 하나가 바로 오늘 이야기예요. 아까 우리가 읽었던 새 한글 성경에는 시리아 군대라고 조금 더 정확하게 나와 있는데 우리가 읽었던 우리가 계속 읽었던 개역개정 버전에서는 아람 군대라고 합니다. 이 아람 군대가 이 북이스라엘을 쳐들어옵니다.
수도성은 사마리아 성이었는데 이 사마리아 성을 꽁꽁 에워싸요. 그러니 사람들은, 사마리아 성에 사는 사람들은 밖으로 나갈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정말 심각한 재앙이 닥친 것처럼 사마리아 성 사람들은 먹을 것이 없었어요. 너무나 먹을 것이 없었습니다. 그때 이스라엘 사람들은 너무나 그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께 돌이키기보단, 하나님께 회개하기보다는 뭐라고 얘기했냐면 이 모든 재앙이 하나님으로부터 왔다라고 생각했어요. 심지어 이스라엘 왕도요. 이거는 하나님이 보내주셨으니까 이제는 더 이상 하나님을 의지할 수 없다. 우리 하나님을 버리자. 그 당시에 하나님의 선지자였던 엘리사를 죽이자 라고 그렇게 얘기해요. 자, 그런 어려움이 왔을 때 하나님께 돌아간 게 아니라 오히려 반대로 어떻게 했다고요? 하나님을 더 버렸다고요. 그런데 엘리사는 그것을 알고 예언을 합니다. 엘리사를 찾으러 온 사람에게, 그 심부름꾼에게 그렇게 얘기합니다. 내일은 아람 군대가 물러갈 거예요. 시리아 군대가 물러갈 거예요. 다시 예전처럼 사마리아 성에는 먹을 것이 생길 거고, 그리고 구체적으로 고운 밀가루는 얼마고 보리는 얼마고 그렇게 거래가 될 거예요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그 이야기를 들었던 심부름꾼은 그냥 돌아가는데, 그런데 그 심부름꾼은 그 얘기를 믿었을까요? 안 믿었을까요? 네, 안 믿었어요. 진짜 중요해요. 안 믿었어요. 하나님이 일하실 것이란 이야기를 듣고도 믿지 않았어요. 그런데 우리가 읽었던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이 시리아 군대, 아람 군대의 모두에게 실제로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았지만 큰 수레바퀴 소리와 말 달리는 소리를 듣게 하세요. 그래서 깜짝 놀랍니다, 그들이. 그리고 그들이 스스로 생각하길 히타이트 군대가 쳐들어왔구나, 이집트 군대가 쳐들어왔구나, 북이스라엘 저 왕이 히타이트 군에게 사람을 보내고 또 이집트 군에게 사람을 보내서 군대를 보내달라고 그렇게 얘기해서 그렇게 왔구나 라고 스스로 오해하도록 하나님은 만드세요. 그래서 그들은 다 도망갑니다. 어떻게 도망가냐? 천막도 두고 심지어 말과 나귀 먹을 것도 다 두고 도망갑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이야기를 듣고 뭐야, 하나님은 변덕쟁이 아니야? 고통도 주시고 그 고통을 또 다시 가져가시고 라는 그런 생각이 들 수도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 이야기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 특별히 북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이 누구이신지를 가르쳐주고 싶으셨어요.
계속 그렇잖아요. 우리가 성경을 볼 때 하나님은 목적하는 바가 있으세요. 뜻하시는 바가 있어요. 그건 뭐냐면 이 이야기를 듣고 하나님이 누구이신지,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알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그런 기적들과 여러 가지 일들을 보여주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때로는 어려움도 주기도 하시지만 때로는 은혜를 주셔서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어떤 분인지를 알고 우리가 그 과정을 통해 하나님을 더욱더 찾기를 원하세요. 그런데 어려움을 줬더니 이스라엘 왕부터 시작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했어요? 하나님을 찾았어요? 아니면은 하나님을 버리려고 했어요? 오히려 더 하나님을 버리려고 하니까 하나님 입장에서는 아, 이 어려움이 이들에게 도움이 안 되겠다 해서 바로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거죠. 그런데 이때, 이때 누가 먼저 가장 그 은혜를 경험하냐면 저기 우리 그림에 보면은 어, 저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일까요? 맞아요. 나병 환자들이에요. 네, 나병 환자들이에요. 이들도 굶어 죽기 직전에 어, 살 길을 찾아갔다가 은혜를 얻었, 얻었어요. 자, 생각해 보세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살 길을 찾으러 엘리사를 찾아갔어요? 아니면은 엘리사를 죽이려고 찾아갔어요? 죽이려고 찾아갔어요. 그런데 저 나병 환자들은 살려고 시리아 군대를 찾아갔어요. 네, 시리아 아니고요. <laughs> 시리아 아니고 시리아 군대를 <laughs> 찾아갔어요. <laughs> 잘 생각해 보세요. 살려고 하나님을 찾아가는 자들에게 하나님은 은혜를 베풀어 주세요. 반드시 은혜를 베풀어 주세요. 그런데 죽이려고 갔던 이스라엘 사람들마저도 은혜를 얻잖아요. 저 사람들은 사마리아 성에 가도 죽을 거고 시리아 성에 가도 죽을 거고, 그래, 살 길 있는 길을 한번 찾아가 보자 하고 저렇게 가서 가장 먼저 저 은혜를 경험합니다. 이 이야기를 통해서 하나님은 살 길은 바로 하나님의 은혜 안에 있다라는 것을 알려주고 싶었던 거예요. 사랑하는 우리 학생들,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 어떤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이 주신 은혜로 하나님이 반드시 나를 살려주실 거야. 하나님이 반드시 나를 구원해 주실 거야. 하나님이 반드시 나와 함께 하셔 라는 그런 믿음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럴 때 하나님은 그 은혜를 통해 우리의 삶을 역전시키십니다. 오늘 말씀 제목이 은혜는 역전시킨다예요. 따라해보세요. 은혜는 역전시킨다. 어. 우리는 늘 항상 은혜를 구합니다. 은혜에 집중하지만 그 은혜를 주시면서 하나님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하나님이 누구이신지를 우리가 배우기를 원해요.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 이번 학기 여러 형태로 또 예배드리고 또 하나님 말씀을 듣고 배우고 그렇게 했을 텐데 잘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어떤 상황이, 어떤 환경이 나에게 닥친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붙드세요. 나의 상황과 환경과 형편을 해결해 주실 분은 오직 누구다? 큰 목소리로 누구다? 하나님. 하나님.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방학 때 또는 어, 여러분들 방학 때 여러 가지 활동들 할 거잖아요. 그때마다 여러분들 힘들 수도 있어요. 어려울 수도 있어요. 답답할 수도 있어요. 아, 방학 때 좀 놀아야지 엄마. 나 그래 맞아 하잖아요 지금. 그 맞아 하는 친구가 아마 학원을 엄청 많이 다니는 걸 알 건데 방학 때 더 늘어나지 않을까 싶어요. 아, 방학 때 좀 놀아야지. 엄마 나를 학원을 지금 도대체 몇 개를 보내는 거야. 그럴 수 있어요. 그때마다 여러분들 누구를 의지해야 된다? 하나님을 의지해야 된다. 하나님, 내가 능히 이것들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힘을 주세요. 은혜를 주세요. 은혜를 제가 덧입어서 하나님이 누구인지를 내가 알고 하나님을 전할 수 있는 그런 사람 될 수 있게 도와주세요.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은혜를 제가 붙듭니다. 도와주세요. 라고 주님께 더욱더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그럴 때 하나님은 역전시키세요. 나의 가는 길이 때로, 때로는 그게 어려운 길이라 할지라도, 어떤 친구 학원 열 개, 열한 개, 열두 개 다닌다 할지라도, 그것이 힘든 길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은 그것을 통해서 반드시 우리를 훈련시키시고 놀라운 은혜로 우리를 덮어주실 것입니다. 믿으면 아멘. 네, 네. 이 은혜는 우리의 삶 가운데 역전시켜요. 도저히 우리 생각으로는 할 수 없지만 될 수 없다라고 생각하는 것도 역전시켜요. 우리의 오늘 본문에 여러분들 찾아가서 꼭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거기에 뭐라고 나오면은 저 은혜를 경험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거기에 보면은 이스라엘 백성들, 북이스라엘 가운데 은혜를 주시지만 은혜를 경험하지 못하는 사람도 있어요. 어떤 사람이냐면 요 입술, 요 입술이 방정이어서 하나님을 시험하고 오히려 믿음 없는 말들을 하는 사람들이 저 은혜를 경험하지 못합니다. 그런 실수를 범하지 말고 더욱더 하나님, 제가 하나님을 붙듭니다. 주님 저에게 믿음 더해주세요. 은혜 더해주세요. 라고 더욱더 하나님을 믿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같이 기도할까요? 우리 기도할 텐데 우리 말씀 생각하면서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먼저 기도할 것은 첫 번째, 하나님, 이번 학기가, 이번 학기 여기까지 오게 해주신 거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어떤 친구는 시험 못 봤어요. 너무 실망이에요. 나 정말 열심히 했는데 이거밖에 안 돼서 너무 실망이에요 하는 친구들도 있을 거예요. 그런데 그, 얘기, 그 감정, 그 생각보다도 먼저 하나님께 감사했으면 좋겠어요. 여기까지 인도해 주시는 분 하나님입니다. 앞으로도 인도해 주실 분도 하나님입니다. 나에게 주신 그 은혜로 말미암아 나의 삶이 역전될 것입니다 라고 그렇게 말씀 생각하면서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두 번째로, 하나님이 방학 기간 가운데 은혜를 주셔서 더욱더 하나님 뜻 안에서 머물 수 있는 제가 될 수 있게 도와주세요. 매일매일 기도하게 해주시고 매일매일 말씀 읽고 더욱더 하나님 뜻을 실천하며 만나는 자마다 복음을 전하고 무엇보다도 주어진 나의 삶 최선을 다할 수 있게 도와주세요 라고 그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두 가지를 두고 우리 같이 간절히 간절히 우리 주여 한번 크게 부르고 기도하며 나아가시겠습니다. 주여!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여기까지 인도해 주신 하나님이십니다. 감사합니다. 나의 삶 가운데 어떤 어려움과 환경과 힘듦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은혜 주셔서 그 모든 것들을 역전시켜 주실 분이라는 것을 제가 믿습니다. 주님 은혜를 더해 주시옵소서. 주님 역사해 주시옵소서. 과거에 역사해 주셨던 그 하나님을 의지하며 나아가오니 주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또한 하나님, 앞으로 있을 방학 가운데 하나님 더욱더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을 믿으며 주님이 주시는 그 은혜로 말미암아 더욱더 매일매일 살아갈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주님이 주시는 은혜 안에 머물고 또 우리에게 주어진 하루에 최선을 다하는 그러한 삶, 그러한 삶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 역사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입술로 범죄하지 않게 하시고 믿음이 약하여져서 믿음의 없음으로 말미암아 주님이 주시는 은혜를 받아들이지 못하는 그런 우를 범하지 않도록.
하나님, 우리의 입술을 지키시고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지켜보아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이 주고자 하는 놀라운 은혜들을 경험하며 더욱더 주님이 어떤 분이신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기억하며 하나님을 배워나가는 그런 복된 우리들 될 수 있도록, 그런 성장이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이번 학기 매주 이렇게 수요일마다 함께 주님을 찬양하고 주님을 즐거워하며 주님을 높여드릴 수 있게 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주인이시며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능력이시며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 이번 학기 이렇게 마무리됩니다. 방학에도 하나님을 더욱더 의지하며 하나님만을 높이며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도록 훈련하는 복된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주님이 주시는 은혜로 말미암아 날마다 날마다 삶이 역전되며 그것을 경험하며 더욱더 하나님 앞에 영광 올려드릴 수 있는 복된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내주 교통 역사하심이 이곳 가운데 끝까지 어떤 순간이 찾아온다 할지라도 믿음으로 하나님이 일하실 것을 기대하며 주님이 주시는 은혜로 말미암아 삶이 역전됨을 경험하기로 결단하며 또 그렇게 내 맡기기로 결단하는 모든 분들의 머리머리 위에 또 그 가정과 생업과 그 교회와 모든 영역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실 것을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예배를 마쳤습니다. 우리 하나님께 감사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기도받고 싶은 친구들은 앞에 나와서 기도받고 가시고요. 네, 우리 반별로 이제 돌아가시길 바랍니다.